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십오 학년도 입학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
성실 유능한 인재를 양성하는 것이 학교법인 명지학원의 설립 목적이며 설립 정신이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이천십오 학년도 인문캠퍼스 입학 허가 보고. 총 인원 천사백칠십 명의 입학 허가를 보고합니다. 이천십오 년 이월 이십삼 일 명지대학교 입학처장 노승종.
우리 명지대학교의 자랑스러운 일원이 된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합니다. 아울러 건강한 몸과 마음을 지닌 아름다운 청년으로 키워주신 학부모님과 가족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사회과학대학 청소년지도학과 윤서희. 위 학생은 이천십오 학년도 신입생 선발 전형에서 그 성적이 매우 우수하여 명지대학교 장학규정에 의거 장학금을 지급하고 이 증서를 수여함. 이천십오 년 이월 이십삼일 학교법인 명지학원 이사장 송자대도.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어, 지금 처음 입학하게 돼서 되게 설레고 긴장되는데 앞으로 명지대학교에서 대학생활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학교생활 열심히 하고 청소년계의 샛별이 되겠습니다.
학교 처음 왔는데 선배들도 너무 잘해주시고 동기들도 어, 되게 가깝게 친하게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좋아요.